그거 뭐야? 안녕하세요. 맵달입니다. 제가 주말에 일산 킨텍스에서 하는 굉장히 큰 메가쇼에 참여해서 행사를 성황리에 잘 마치고 왔어요. 마치고 잘 와서 지금 오늘 먹방을 준비했는데 이게 뭐냐? 홍콩에서 진짜 디저트로 유명한 홍콩 화채입니다. 사고펄이라는 펄이 들어간 홍콩 화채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먹방을 찍으려고 제가 일산 킨텍스 가기 전에 주문을 해놓고 갔다가 오늘 준비를 해서 이렇게 선보이는 겁니다. 이거 만드는 방법은요. 일단 이렇게 이 사고펄을 물에다가 10분 정도 삶고 그 삶은 따뜻한 물에 20분 정도 불렸다가 깨끗한 물에 씻어서 이렇게 코코넛 밀크, 일반 우유, 그 다음에 이렇게 믹스 망고 과일, 열대 과일 믹스된 거예요. 그리고 연유, 우유 이런 걸 넣어갖고 냉장고에서 4시간 이상 숙성을 시킨 겁니다. 처음에 했을 때는 굉장히 붉은 그런 소스였는데 4시간 숙성을 시키니까 요구르트처럼 걸쭉하게 바뀌었어요. 여기에다가 저는 오늘 요 사과 젤리까지, 제가 좋아하는 사과 젤리를 더 넣어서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요거트 같아요. 요거트. 요거트 같이 좀 걸쭉하게 변했어요. 여기 동동동동동 이렇게 개구리알 같이 떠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사고펄이에요. 근데 이게 약간 잘 익어서 그런가 숙성이 잘 돼서 그런가 좀 쫀득쫀득하고요. 일반 우리가 먹었던 뭐 공차나 이런 데서 먹었던 펄보다는 조금 더 먹는 게 부드럽습니다.
젤리 넣으니까 더 맛있어? 엄마 먹는 소리가 방까지 들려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우리나라 화채하고는 느낌이 좀 다르고, 저는 개인적으로 코코넛을 좋아해서 코코넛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거 말씀드렸어? 4시간 잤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숙성 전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숙성 전도 맛있었는데 숙성하니까 훨씬 더 건강한 맛이 된 것 같아요. 뭔가.
더 진해졌어.
진짜 과일 맛있다.
과일이 들어가야지 맛있는 것 같아. 단 것도 좋은데 좀 상큼한 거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
블루베리 같은 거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요. 블루베리.
베리류?
그리고 파인애플 쓸어주면 약간 더 새콤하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여기 트로피컬에 파인애플 들어가 있다는데?
파인애플 씹히는 게 맛있고
응,
망고도 맛있고
응.
사과 젤리 있지? 사과 젤리 맛있어. 우리 딸이 저 여기다 이거 풀 때 혼자 다 못 먹는다고 걱정했거든요. 웬걸?
우리나라 화채보다 식감이 훨씬 좋네.
우리나라 수박 화채에도 이거 사고팔 삶아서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응. 아까 민규 반응이 <laughs> 너무 웃겼어.
저 줘요.
응. 한 입 먹자마자.
입 짧은 빙규가 그걸 다 먹을 줄 몰랐어.
응. 지금 이 사고를 좀 유행시킨 사람이 전 언니거든, 전 언니. 그 전 언니는 사람들이 뭐 이 어떤 과일 넣어서 만들어주세요, 어떤 사고 만들어주세요, 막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받는단 말이야. 저번에 초코 사고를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건 맛이 없대. 근데 막 사람들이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좀 댓글 컨텐츠 봐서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우리 구독자들은 아직 그런 분이 없고 50대 같지 않아요. <laughs>
만약에 있다면.
그런 댓글만 달려. 50대 같지 않아요.
근데 손자 손녀들 오면 한번 만들어줄만 하다 그러면 <laughs> 그치?
이거는 만들기 펄 삶는 게 조금 귀찮아서 그렇지 그거 빼고는 가족들 모였을 때 한 번쯤 이런 거 만들어서 후식으로 다 같이 먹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상큼하고 그냥 과일 써놓은 것보다는
집들이나 손님들 대접용으로 좋다. 그 후식으로, 응, 홈파티용으로
홈파티용으로 너무 괜찮은 요리야. 다 먹었어. 현장이야.
다 먹었다고?
<laughs> 나 이거 많이 푼다고 딸한테 혼났는데 다 먹었어.
근데 맛있긴 하다.
진짜 맛있어.
우리나라는 코코넛이 호불호가 강해.
마지막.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는 그렇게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코코넛 젤리인가?
그거 꼭 넣어야 되지.
그게 사고펄 말고 코코넛 젤리가 씹히는 맛이 있어서 식감을 더 좋게 해준 것 같아.
사고팔은 씹히는 맛은 별로 없어. 쫀득한 맛은 있긴 한데 그렇다고 씹히는 맛이 있진 않다.
똑같아, 떡.
응.
엄청 작은 떡. <laughs> 다 먹었어요. 온 가족 모였을 때 한 번씩 해서 드셔보실 만한 그런 홍콩 화채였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많이 구독,
어? 우와, 맛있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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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봐.
맛있겠지? 이게 뭐야, 맛있겠지?
이것 봐, 꾸덕꾸덕해. 아, 이렇게 숙성하니까 엄청 꾸덕해지고 지금 국물이 진해졌어.
응. 우리 애기들 줘봐, 잘 먹나 보게.
그래, 애들 먹어보자. 먹어보자. 알아서 별이도 줄게.
먹어봐.
우와.
우와. 우와?
어때?
저도요.
더 줘요.
나도요.
더 줘요.
이거 나도요.
별이도? 응. 아, 맛있어. 응. 맛있어? 어때? 너무 맛있어?
아이고, 이뻐라.